냉장고 공간이 이쪽에 있고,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윤택TV의 봐야사지 져스틴하우스 두 번째. 우리가 농막주택이 있고 이동식주택 뭐 여러 가지 세컨하우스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일단 오늘은 주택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게 좀 웅장하죠? 이쪽이 이제 테라스 공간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들이 바로 이런 공간들이에요. 야외가 가장 같이 많이 터 있으면서도 이런 곳은 우리가 분명히 꿈꾸는 게 있죠. 바비큐 공간, 테이블 세팅하고, 여기 이제 선반은 싱크대라든가 요리할 수 있는 조리대 형태로 놓고 위에는 뭐 수납 공간을 더 만들어도 되고, 여기도 보면 수납 공간을 미리 만들어 놓으셨어요. 굉장히 넓죠. 게다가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돼 있어요. 본격적으로 실내 인테리어 투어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봐야사지. 네. 야, 좋아요. 자, 여기는 현관 입구에 신발을 벗을 공간과 신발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선반 3개. 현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오, 좋아. 오, 야, 오! 와, 일단 들어오면서 거실이 바로 이어지고요. 안쪽으로 해서 지금 소파하고 TV하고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꽤 높아요. 공간이 꽤 높고, 와, 이쪽 정면에 싱크대, 아, 위에 찬장도 있고, 네, 많아요. 확실히 농막주택이랑은 조금 차별이 되어 있죠. 이건 주택이랍니다. 우와, 느낌이 다른데, 아, 냉장고 공간이 이쪽에 있고, 깜짝이야.
아, 미안합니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아이, 깜짝이야. 아, 여기 숨어 계셨어요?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로필!
네, 저스틴하우스의 이재호입니다. 네.
지금 여기서 나오셨는데, 아, 좋아. 화장실.
샤워기하고 선반이랑 편백나무 상부 마감. 예, 냄새가 굉장히 좋아요. 편백나무는요, 어느 순간 냄새가 잘 안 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땐 분무기로, 예, 물을 이렇게 한번 쫙 뿌려주면 또 편백의 향을 쫙 내뿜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아, 여기에도 이런 선반이 있네요. 여기 이제 보시면, 예, 이렇게 누르면 두 개 양쪽에 누르면 내려갑니다. 예, 뭐 사람이 돌아다닐 정도의 공간이.
Nope.
잠깐만요. 예, <laughs> 저 같은 사람은 안 되고, 저 같은 사람은 항상 이렇게, 예, 이렇게 다니면 되네요. 네. 봐야 사지. 아, 반대편의 창문, 눈높이의 창문. 예, 이쪽은 이제 보통 북향이게 되겠죠.
그죠?
예.
환기창이죠.
환기창. 아, 좋아요. 깔끔해요. 여기가 바로 이제 세탁기장 자리인데, 이게 지금 50만 원이라고 써 있네요.
저희가 LG하고 협약이 돼 있어서 LG 가전제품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자, 여기가 이제 그 1층에 소파에서 TV를 보는 공간이네요. 그죠?
예, 거실의 공간이 필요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네.
이 공간이 한 2m 조금 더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소파 베드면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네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크게 맞춰 놓은 겁니다. 퀸 사이즈 매트리스가 딱 들어가 있게 돼 있어요.
여기 퀸 사이즈 매트리스가 들어가면 여기는 따로 침실 공간을 또 쓸 수도 있다는 얘기죠?
네, 네.
이거를 그러면 소파를 한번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요?
네, 이쪽으로, 벽 쪽으로. 네, 소파를 이렇게 놓으셔도 되는 거예요. 편하게. 뭐 이렇게 써도 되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1층은 일단 다 봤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우와, 2층 엄청 높아. 우와! 자, 이 계단이 지금 곡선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지금 여기 발이 이렇게 편하게. 와, 이거 진짜. 야, 여기를 또 막으면 여기는 또 수납이 되겠어요?
맞습니다.
2층 한번 올라볼게요. 이야! 이야! 야, 이야, 이거, 야! <laughs> 아, 진짜, 아이, 진짜. 2층이 1층보다 더 높은 느낌이야, 여기.
더 높아요?
더 높아요?
<laughs> 예, 이 부분은 더 높죠.
그죠? 중앙 부분은, 이야, 창문도 무지하게 넓어요.
네. 네.
근데 여기서 2층 테라스예요. 이야, 너무 좋다. 우와, 장난 아니에요. 봐야 사지. 자, 그러면 일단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야, 여기 기본적으로 옷장이랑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고, 방에 딱 들어오면 으아! 으아! 이거 완벽한 방이다. 야, 여기 침대, 기본적으로 이건 싱글인 침대인데 더블도 놓을 수 있고, 예, 충분히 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옷장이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
이쪽은 보일러 장입니다.
여기는 보일러 장비 50리터.
보일러 장. 50리터 되어 있습니다. 네.
아, 2층 공간이 예, 참 좋네요.
네.
아늑하고. 예, 그래서 저는 이 공간이 참 마음에 들어요. 왜냐? 이쪽 공간의 창문을 벽으로 막아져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안전한 지금, 예, 그래서 이게 깨지더라도 철망이 있어가지고 끊어지지가 않죠.
많이 분리. 그죠?
굉장히 안전합니다. 야, 일단은 2층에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테라스 공간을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자, 나가봅니다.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청 넓어요. 2층을 올라오는 계단이 이쪽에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바로 2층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파라솔을 이렇게 놓고, 여기서 2층을 좀 즐길 수도 있고요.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파라솔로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이쪽 벽면에 어닝을 달 수도 있는 부분이죠.
맞습니다.
지금 이 제품이 뭐죠, 이게?
country T 플러스.
이 country T 플러스라는 제품을 볼 때 이런 테라스 공간을 충분히 안전하고 깨끗하게 돼 있다는 거를 명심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country T 플러스라는 주택이에요. 이거는. 이게 지금 살펴본 이 평형수가 몇 평이죠?
바닥 평수는 6평이고요.
바닥 평수는 6평,
예. 그리고 다라이 공간이 한 5평,
2층 공간이 5평 정도. 그러니까 총
11평.
11평형입니다.
네.
테라스를 제외한 11평형이고요. 여러분들이 테라스의 형태는 원하시는 넓이만큼 비용하고 결정이 되니까요. 그건 여러분들 선택의 몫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작 중요한 이야 탄성이 나올 만한, 우리한테는 이거 중요하거든요.
네.
이거지 뭐 있어. 얼마큼 효율적으로 예쁘게 잘 뽑았느냐, 이게 서로의 경쟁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country T 플러스 하우스의 가격은
4,400만 원입니다.
부가세 포함 가격에 네.
포함.
자, 그렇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장단점.
가장 큰 거는 농막이 아닌 이거는 주택이잖아요.
네.
주택이니까 가구수에 들어가서 이제 세금적인 부분에서 좀 불이익이라고 이야기되나요? 아무튼 그런 상황들이고요.
뭐 그 지금의 현재 세금에 대한 컨디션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작은 형태의 집이지만 가득 채워져 있는 그런 공간 때문에 쓰는 부분에서는 아주 모자란 거 없이 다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서, 전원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이 그중 대부분 다 한 집을 지으면 1억 정도는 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반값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기존에 나온 그런 집보다 단열이 떨어지거나 그런 부분이 장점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단점은 제가 발견했어요. 말이 너무 길었어.
아, 죄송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윤택TV 봐야사지 country T 플러스 11평짜리 복층구조에 440만원, 440만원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400. 440이면 <laughs> 나도 10개 사겠다. <laughs>